자, 안녕하세요. 강철입니다. 11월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010-7581-0383으로 단타만 보내주시면 당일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단타 종목으로는 ITI즈 20% 수익률에 200만원, 영보화학 2% 수익에 26만원에서 총 220만원이란 수익이 났고 이번 주도 매일 수익 뽑아드리고 있죠. 금요일에는 FSN 등 130만원, 그리고 월요일에는 나노CMS 등 168만원, 화요일에는 대형포장 등 198만원, 수요일에는 애니플러스 등 340만원, 오늘 목요일에는 ITI즈 220만원에서 총 1040만원이라는 수익이 났고 이렇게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리신 분들도 쉽게 매매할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죠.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010-7581-0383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신규 상장주 ITI즈 제가 어떻게 접근했냐면, 자, 상장하는 종목들은 시가와 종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상장 이후에 주가는 자, 흘러내리다가 다시 한번 상승 저항 맞고 지지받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시가에, 자, 상장일의 시가를 강하게 돌파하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사인 드리면서 자, 오늘까지 해서 20% 이상의 수익을 걷어갔다라는 거 제가 강조드리면서 계좌 보시게 되면 오늘도 20%씩 수익률에 220만원의 수익이 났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단타 종목, 무료 단타 종목 같이 매수하신 분들 오늘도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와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그리고 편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빠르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카카오페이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오늘 자, 코스피 200 지수 편입의 영향으로 11%대 급등이 나와주었고, 자, 특별히 다른 재료나 이슈가 있어서 상승한 것은 아니고 코스피 200에 들어갔다라는 이런 기대감, 그리고 코스피 200으로 편입이 되면서 코스피의 대표적인 주식으로 인정을 받았다라는 그런 영향으로서 주가가 반영이 되어 상승이 나와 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코스피 200이란, 자, 대략적으로 코스피가 한 900여 개의 종목 중 시가총액의 70% 이상, 자, 코스피 900여 개 종목 중 200개를 산출해서, 자, 그 200개 안에서 대략적으로 시가총액 70%를 차지하기 때문에 코스피 200만 봐도 코스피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 자, 그만큼 코스피 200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은, 자, 우리나라 코스피를 대표하는 주식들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차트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이 종목을 떠나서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시가와 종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신규 상장하는 주식들은 무조건 시가와 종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시가를 돌파하는, 자, 이런 캔들에서 매수가 들어갔다면 아주 베스트였겠죠. 자, 하지만 저도 근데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따로 매수하지 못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이런 자리에서 강력하게 매수세가 붙는 걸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는 이런 키포인트 여러분들이 하나 챙겨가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플러스는 이런 종가, 자, 이런 종가를 넘어가는 이런 자리에서도 매수 기회를 삼을 수도 있다. 자, 근데 하지만 지금, 자, 1번 그리고 2번 매수 타점 둘 다 지나갔으니까 이제는, 자, 수급 많이 들어왔고 상승이 나와 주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매매해야 되냐. 제가 말씀드린 항상 눌림목. 자, 눌림. 자, 우리는 이제 눌림목으로 매수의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매수하지 못한 분들은 절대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이 주가가 충분히 상승하고 눌려 주었을 때 우리는 그때 기회를 잡아서 단기 눌림목으로 급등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단기 눌림목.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눌림목으로 매수해야지 안전하고 좀 편안하게 돈을 벌어갈 수 있다는 걸 제가 강조드리고 싶고, 여러분들께서 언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느 구간에서 눌림목으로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디에 왔을 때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정확한 목표가와 금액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혼자 주식하기 힘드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카카오페이 관련해서 눌림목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항상 주식은 재료 그리고 시장을 같이 봐야 되는데, 자, 현재 지금 우리나라 증시의 수급이 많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자, 갈 종목도 잘 못 가고 시원시원하게 가지 못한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혼자 하시면 힘드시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강조드리는 부분은 아래 번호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단기 눌림목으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의 계좌는 누가 지키겠습니까? 군인들은 나라를 지키고 저 강철 주식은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겠습니다. 저와 함께 강철 같은 통장 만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